이번 영상에서는 계산서를 발행, 수취했을 경우 작성해야 하는 계산서 합계표 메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기간을 입력하고 조회 버튼을 누르면 매입 매출 전표 입력에 입력된 매출, 매입 데이터가 반영되어 조회되는데요. 매출 계산서에는 매입 매출 전표 입력 메뉴에서 과세 유형을 십삼 번 면세로 입력된 데이터가 반영되고 매입 계산서에는 오십삼 번 면세로 입력된 데이터가 집계됩니다. 그리고 매출과 매입에 각각 전자와 전자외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전자는 매입 매출 전표 입력에서 전자 항목이 전자발행, 전자입력, 전자수취, 국세청 성공일 때 반영되고 공란일 때에는 전자외로 반영됩니다. 전자 항목에 전자입력으로 입력되어 있어도 더보기의 국세청 신고 여부에서 과세기간 종료일 다음 달 십일 일 이내 신고 또는 국세청으로 전송하지 않은 계산서분으로 일 번 부로 선택한 경우 전자외로 반영됩니다. 구분은 사업자 등록번호와 주민등록번호 발행분으로 구분되고 조회하고자 하는 라인을 선택하면 우측 화면에서 상세 리스트를 볼 수 있는데요. 더보기의 전표 조회를 누르거나 상세 리스트에서 더블클릭을 하면 선택한 거래처의 전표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상단 기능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휴폐업 조회는 거래처의 사업자 번호를 홈택스에서 조회하여 휴폐업 상태와 과세 유형을 확인할 수 있고, 불러오기 기능은 매입 매출 전표 입력의 데이터를 새로 불러올 수 있습니다. 마감은 전자신고 제출을 하기 위해 작성된 데이터를 마감하는 기능인데요. 칠월에서 구월로 작성 중인 서식을 마감하고 구월에서 구월로 조회를 하면 마감 데이터가 존재합니다라는 메시지가 뜨면서 조회되지 않습니다. 계산서 합계표는 조회하려는 기간의 종료월이 마감되어 있는 서식의 종료월과 동일한 경우 마감되어 있는 서식을 조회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이때는 제출용 자료 조회를 눌러 기간을 설정하면 제출용으로 전환되어 데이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더보기의 합산은 사업자 등록번호가 동일한 거래처를 합산하여 표시할 때 사용하고, 추가 입력은 매입 매출 전표 입력에서 전표를 입력하지 않고 계산서 합계표에서 바로 추가할 때 사용하는데요. 먼저 추가 입력할 데이터가 매출이라면 매출 계산서를 클릭하고 매입이라면 매입 계산서를 클릭한 다음 추가 입력을 누릅니다.
월일부터 분개까지 입력을 하고 확인을 누르면 계산서 합계표에 입력한 데이터가 반영되는데요. 하지만 매입 매출 전표 입력에는 반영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매입 매출 전표 입력에도 반영하고자 한다면 분개 열기를 눌러 계정 과목을 확인하고 전표 전송 버튼을 이용하여 매입 매출 전표 입력으로 전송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 입력에서는 직접 입력하지 않고 엑셀로 업로드를 할 수 있는데요. 먼저 엑셀 자료 반영을 눌러 엑셀 서식 내려받기를 통해 기본 서식을 받아야 합니다. 다운받은 엑셀 서식을 실행하고 귀속연도와 공급자 인적사항, 계산서 거래 내역을 입력합니다. 이때 귀속연도와 공급자 인적사항이 다를 경우에는 업로드가 진행되지 않기 때문에 주의해 주셔야 하는데요. 기본 서식에는 귀속연도가 이천십구 년도이기 때문에 업로드하고자 하는 연도로 수정을 하고 공급자 인적사항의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할 때는 하이픈을 제외하고 입력해야 하며 계산서 거래 내역을 작성할 때에는 상단의 참고사항을 확인하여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데이터 입력이 되었다면 저장을 하고 엑셀 자료 반영에서 업로드 방법을 선택한 후 엑셀 업로드 버튼을 눌러 저장된 엑셀 파일을 선택합니다. 그럼 엑셀 파일에 작성된 내용이 반영되어 계산서 합계표에서 조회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계산서 합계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